안녕하세요. 삼순이 농장입니다. 오늘 장미 숫자 늘리기, 개체 늘리기 지금 삽목 성공한 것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옮겨 심기, 지금 59에서 많이 싹이 덜 나왔어요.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나왔는데 그래도 양은 꽤 나온 것 같아요. 장미 개체수 날리기. 이파리를 줄줄 따서 넣었더니 이건 아주 오래됐는데 이건 죽고 있네요. 지금 제가 한 손으로 하고 있으니까 조금 불편한데 지금 포트에다가 옮겨 심고 있어요. 왜냐면 뿌리는 이렇게 좁은 데서 나오면 양이 적지만 이렇게 조금 넓은 데다 하면 조금 더 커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디 뿌리가 어떻게 나왔는지 이제 뿌리가 생기기 시작하네요. 정말 오래됐는데 뿌리가 이제 생기기 시작해요. 이봐요. 예. 정말 오래됐는데 이게 이제 뿌리가 이제 나기 시작하네요. 이거 한 2달 넘었지 싶습니다. 이거 꼽아놓은 지가. 그래서 상토를 포트에다 놓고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꼭꼭 눌러주시고 지금 어디 조금 막 두 개씩 꼽아놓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나왔는지. 이건 뿌리가 조금 나왔어요. 이 지금 넝쿨 장미, 미니 넝쿨 장미예요. 그래서 이거는 담에다가 이렇게 담에다가 담쟁이 넝쿨처럼 그렇게 키우려고 지금 삽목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꼭꼭꼭 누르고 그 다음 장미 뿌리를 너무 잘 나왔네요. 이거는 발근제를 뿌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똑똑 꼽아놨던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지금 성공을 했네요. 이거 발근제 아마 사기 전에 한 장미꽃일 거예요. 네, 지금 이렇게 많이 컸지요. 그리고 더 오래된 거는 옛날에 한번 옮겨 심었던 것인데요. 어디 예, 큰 거 한번 펴볼까요? 뿌리가 얼마나 났는지.
뿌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장미는 장마철에 뿌리 내리면은 아주 잘 내려요. 장마철에는 뭐든지 심으면 잘 살잖아요. 물을 안 줘도 되고 편리한데, 지금 이 장미는 지금 이렇게, 예, 제가 하도 많이 심다 보니까 장미가 이게 어떤 장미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꽃이 폈던 것 보니까는 크림 장미, 삼색 장미인 것 같으네요. 근데 저 꽃이 폈었는데 아주 예쁘게 폈는데 우리 언니가 뭘 옮기면서 다 뽑아버려서 얘는 아마 죽었을 것 같아요. 뽑아서 길바닥에 나뒹구는 걸 갖다 다시 심어놨더니 그래도 이파리는 그래도 있네요. 네. 뿌리가 이렇게 났습니다. 이렇게 흙을 70% 넣고 구애를 다시 이렇게 상토로 덮어줍니다. 이거는 더 많이 키를 키워서 조금 큰 데다 옮겨 심어야 돼요. 우선은 지금 뿌리를 좀 내리기 위해서 키우려고, 뿌리가 더 내리고 나면 옮겨 심으려고 지금 그래요. 가장 맨 처음에 뿌리를 내렸던 장미예요. 장미 개체수 많아지기, 많이 만들기. 그래서 이제 장미 품종마다 저희 정원을, 장미 정원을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품종마다 지금 다 이렇게 개체수를 늘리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절화장미일 거예요. 장미를 그냥 잘라서 이렇게 두세 마디씩 해놔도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립니다.
뿌리를 잘 내리니까 이렇게 두세 마디씩 해놔도 되니까 해서 이렇게 포트로 옮겨 심습니다. 포트로 옮겨 심었다가 다시 넓은 데다 옮겨 심을 거예요. 포트가 조금 작기는 하네요. 감사합니다. 장미 삽목하기, 그리고 뿌리 내리기. 장미 뿌리 내리기. 벌써 색깔이 다르죠? 뿌리 내린 것들은 지금 뿌리 내린 장미들은 색상이 달라요. 자기가 어느새 자라서 잎사귀를 키워냅니다. 이렇게 장미 뿌리 내리기. 감사합니다. 삼순이 농장이었습니다.